네, 11번부터는 손실보상에 관한 내용으로 9회 우리 올해 시험 문제에 출제된 내용입니다. 토지보상법상 이주대책에 관한 설명을 쓰고 있습니다. 이 이주대책은 공익사업 시행으로 인해서 주택 또는 건축물을 제공함에 따라서 생활의 근거를 상실하게 된 살고 있는 현재의 사람들이죠. 이분들이 종전과 같은 생활 상태를 유지할 수 있도록 다른 지역으로 이주시키는 것을 말합니다. 이러한 이주대책은 생활보상의 일종으로서 과거에는 널리 인정되지 않았지만 오늘날 그 범위가 점점 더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러한 이주대책은 현재 토지보상법상 일반적인 규정으로 규정이 되고 있는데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주대책은 원래부터 국가의 의무로서 해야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 법원에서는 국가 정책적 배려로서 마련되는 내용이기 때문에 실시 여부는 입법자의 입법 재량의 영역이다. 따라서 헌법상 보장되는 정당보상의 영역에 해당하지 않는다라고 보았습니다. 따라서 우리 판례에서는 토지보상법 시행령에서 이주대책 대상자에서 세입자를 배제하도록 하는 것은 세입자의 재산권 침해가 아니다. 원칙적으로 정당 이주대책 자체가 정당보상의 영역에 해당하지 않기 때문에 세입자의 재산권 침해가 아니라고 판단을 했습니다. 다만 현재의 법률에 규정이 있는 경우에는 합의 또는 재량으로 배제할 수 없는 강행법규성을 가질 수는 있습니다. 따라서 현재의 법률의 근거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 합의의 대상에, 보상 대상에서 제외된 당사자 입장, 즉 사업시행자로부터 선정이 제외된 당사자의 경우에는 사업시행자를 대상으로 항고소송을 제기할 수는 있습니다. 이주대책으로 인하여 언제 수분양권의 취득 효과가 나타나느냐면요. 취득이라는 것은 사업 시행자가 공고를 하고 그리고 난 뒤에 이제 거기에 살고 있는 이주민들이 이주자 신청을 하겠죠. 그리고 난 뒤에 사업 시행자가 A라는 사람이 이주 대상자다라고 확인하는 결정을 하는 시점에 이때 수분양권이 원칙적으로 발생하게 된다는 것이 우리 법원의 판단입니다. 자, 다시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주대책은 원칙적으로 뭐예요? 헌법상 정당보상의 영역은 아닙니다. 따라서 입법자의 입법 재량으로 결정할 수 있는 영역입니다. 하지만 만약에 입법자가 입법을 했다면 그 이주대책을 사업시행자와 조합원 간의 합의나 또는 다른 재량으로 배제할 수는 없습니다. 만약에 배제되었을 때는 그 배제된 당사자는 항고소송으로 다툴 수 있습니다. 요거 정리하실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요 절차를 여러분들이 한번 더 정확하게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게 그대로 시험 문제 나옵니다. 자, 기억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주대책의 입법 재량성 여부입니다. 자, 토지보상법상 이주대책은 원칙 일반적 규정이므로 이것은 국가 정책적 배려로 마련된 제도고 원칙적으로 입법자의 재량입니다. 따라서 헌법 23조에 보장된 정당보상의 영역에 해당하지 않습니다. 단 입법이 있는 경우에는 합의 또는 재량으로 배제할 수 없는 강행법규성을 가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토지보상법 시행령에서 이주대책 대상자에서 세입자를 배제하도록 한 것은 입법자의 입법 재량 영역에서 배제한 것이기 때문에 세입자의 재산권 침해로 볼 수 없다는 겁니다. 기역 지문을 보시면요. 입법자의 이주대책은 정당보상에 부과해서 이주자들에게 보상하는 생활보상의 성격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입법자의 입법 정책적 재량 영역에 속한다고 볼 것이기 때문에 도시보상법 시행령에서 세입자를 이주대책 대상자에서 제외한다고 해서 세입자의 재산권을 침해하는 것이라고 볼 수 없다. 맞는 지문입니다. 이해가시죠? 자, 그 다음 니은입니다. 자, 그런데 만약에 법률의 규정이 있는데 그것을 사업시행자가 합의 또는 재량으로 배제하는 것은 불가능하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니은 보시면 이주대책에 관하여 규정하고 있는 토지보상법상의 관련 규정이 있는 경우에는 그 있는 내용은 강행법규성을 가집니다. 따라서 니은 지문도 옳은 지문입니다. 디귿 지문을 보시면요. 이주대책에 대한 불복입니다. 사업시행자가 이 이주대책 법률에 근거해서 선정했는데 당사자가 선정해서 제외되거나 선정이 거부된 경우에는 사업시행자를 상대로 소송을 제기할 수 있습니다. 생활대책 대상자 선정 기준에 해당하는 자는 자신을 생활대책 대상자에서 제외하거나 선정을 거부한 행위에 대해서 사업시행자를 대상으로 항고소송을 제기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없다고 하고 있기 때문에 틀린 지문에 해당합니다. 자, 리을 보시면 수분양권이 언제 취득되느냐? 사업시행자가 확인해서 결정을 한 때입니다. 이주자가 신청한 때도 아니고요. 사업시행자가 공고한 때도 아닙니다. 시행자가 당사자에 대한 확인을 해서 결정을 할 때 그제서야 비로소 구체적으로 발생하게 됩니다. 따라서 리을 지문도 맞는 지문입니다. 행정상 손실보상의 요건을 갖추고 있는지를 묻고 있는 반시 8회에 출제되었던 문제입니다. 공공의 필요에 의해서 공익사업을 함으로써 토지에 대한 개발을 하게 되고 이에 따라서 그 토지를 기존에 소유하고 있던 자에 대해서 보상을 해주도록 하고 있는 손실보상 제도입니다. 이러한 손실보상 제도의 사업 주체자가 민간기업인 경우에도 인정이 되는지가 문제가 되는데요. 우리 법원에서는 민간기업도 일정한 조건을 갖춘 경우에 헌법상 공용수용 권한을 행사할 수 있다고 보았습니다. 이것은 굉장히 현실적인 필요에 의해서 인정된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원칙적으로 손실보상은 국가가 개발사업을 하면서 그 토지에 대한 보상을 하는 것이니까 그 개발 주체도 사실상 국가나 지방자치단체가 되어야 하는데 오늘날 사실은 국가나 지방자치보다는 민간기업이 훨씬 더 개발 목적에 필요에 맞게 개발을 잘 하거나 또는 실질적으로 상당수의 사업은 민간기업이 시행하는 경우가 있죠. 많죠. 그래서 오늘날 이러한 민간기업도 산업단지 개발사업자나 골프장 사업자와 같은 경우에도 공용수용 권한을 행사할 수 있다고 우리 법원이 보고 있습니다.
또한 도시계획시설 사업인 기본시설 사업 같은 경우에는 그 자체로 공공필요성이 인정된다고도 보았습니다. 따라서 기역 지문을 보시면은 헌법 23조 3항은 정당한 보상을 전제로 하여 재산권의 수용에 관한 내용을 규정하고 있지만 그 주체를 명시적으로 정하고 있는 것은 아니므로 우리 법원에 따르면 민간기업을 수용의 주체로 규정한다고 해서 그 자체로 위헌이라고 할 수 없다. 즉 가능하다라는 지문입니다. 따라서 기역은 옳은 지문입니다. 자, 니은 지문을 보시면요. 손실보상의 요건 중에 특별한 희생이 언제 발생하는지에 관한 질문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 사안은 서해안 지방에서 있었던 간척사업에 관한 내용입니다. 공유 수면에서 어업활동을 하고 있었던 오랫동안 관행어업 권한을 행사하고 있었던 어민들에게 어민들이 있었는데 이 국가가 간척사업을 하면서 이 토지에 대해서 이 바다를 토지로 바꾸는 간척사업을 하게 된 겁니다. 자, 그런데 언제 이 어업 활동을 하는 주민들에게 실질적인 피해가 나타나냐 하는 거죠. 그래서 간척사업을 하겠다라고 발표를 하고 그리고 그것을 구체화한 매립 면허 고시를 내리고 난 뒤에 그 기업, 매립 사업을 하는 기업에게 매립 공사를 그 기업이 매립공사를 실행해서 관행업권자에게 실질적이고 현실적인 피해가 발생할 때 구체적인 손실보상 청구권이 인정한다. 이렇게 판단을 했습니다. 일정한 사업을 하기 위해서는 뭐 계획을 세우고요. 그리고 그 매립사업, 간척사업 계획을 세우고 그리고 사업자를 선정해서 매립 면허를 고시를 하고요. 그리고 난 뒤에 실제로 매립공사를 시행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매립공사를 시행하는 데까지 상당한 시일이 소요되는 것이 당연한 일정한 이 사업의 경우에도 그랬고 실제로도 그러한데요. 자, 이랬을 때 우리 법원에서는 어민들은 실제로 매립공사를 실행했을 때 그 이후에야 소송을 제기해서 손실보상을 받을 수 있는 그러한 권한이 구체적으로 인정될 수 있다라고 보았습니다. 자, 니은 지문을 보시면요. 공유수면 매립면허의 고시가 있다고 해서 반드시 그 사업이 시행되고 손실이 발생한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고시 있더라도 실제로 사업이 시행되기까지 상당히 여러 협의를 거쳐야 하기 때문입니다. 매립면허 고시 이후에 매립공사가 실행이 돼서 어업권자에게 실질적이고 현실적인 피해가 발생하는 경우에 그때 손실보상 청구권이 발생한다고 합니다. 발생한다고 법원에서 보았습니다. 따라서 니은 지문은 옳은 지문입니다. 네, 다음 지문은 수용적 보상 원리를 묻고 있습니다. 우리 헌법 제23조에서는 정당보상의 원리를 설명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토지보상법에서 구체적 토지보상법과 개별 법률에서 구체적으로 보상의 원리와 방법과 내용들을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만약에 보상에 관한 내용을 규정한 법률이 없는 경우에 이 토지보상법의 내용을 유추 적용해서 보상을 해줄 수 있는가에 관한 겁니다. 근데 국민의 입장에서는 당연히 보상 규정이 없더라도 보상을 받는 게 더 유리하겠죠. 그래서 원칙적으로는 수용적 침해 법리를 채택하지 않아서 보상 규정이 있는 경우에만 보상을 할 수 있지만 예외적으로 일정한 요건을 갖춘 경우에 우리 법원은 토지보상 보상 규정이 없더라도 토지보상법을 유추 적용할 수 있다고 판단을 하였습니다. 그 구체적인 사례로 손실 발생을 쉽게 예견할 수 있거나 손실 범위를 특정 가능한 경우에는 보상 규정이 없더라도 보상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 내용이 여기에 있습니다. 자, 요약한 내용을 보시면 원칙적으로 수용적 침해 법리를 채택하지 않고 있지만 예외적으로 인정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예를 들어서 개발 제한구역 지정으로 토지를 종래의 목적대로 사용할 수 없거나 실질적으로 토지의 사용 수익 방법이 전혀 없는 경우에는 토지 소유자의 수인 한도를 넘는 것에 해당하는 것으로 보아서 토지 보상을 인정한 사례도 있습니다. 자, 이와 같이 되도록이면 이제 토지 보상을 해주는 쪽으로 인정하는 것이 당사자 입장에서 더 유리하겠죠. 그렇죠? 자, 그래서 요 지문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공공사업 시행으로 인하여 미치는 간접 손실에 대해서 보상에 관한 명문의 규정이 없는 경우에 손실의 예견 및 특정이 가능하여도 유추 적용할 수 없다는 지문은 틀린 지문입니다. 손실의 예견 및 특정이 가능하고 그 다음에 손실 발생을 쉽게 예견할 수 있는 경우에 우리 법원은 토지보상법을 유추 적용해서 보상해 줄 수 있다고 판단을 하였습니다. 자, 그래서 틀린 지문이고요. 리을은 이주대책에 관한 겁니다. 이주대책 관한 거 우리가 정리를 했습니다. 이주대책, 토지보상법상 이주대책은 원칙적으로 일반적인 규정에 불과하기 때문에 국가는 입법자는 재량껏 토지 이주대책에 관한 내용을 규정할지 안 할지를 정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리을에 보시면은요, 이주대책은 헌법 23조 3항의 정당한 보상의 범위는 생활보상의 일환으로서 정당 보상의 범위에 포함되는 것은 아닙니다. 따라서 이주대책의 실시 여부는 입법 재량의 영역에 속합니다. 따라서 리을 지문도 틀린 지문입니다. 공용수용 및 손실보상에 관한 변시 6회에 출시되었던 문제입니다. 손실보상의 요건에 대해서는 앞서 배웠는데요. 공공의 필요나 재산권에 대한 필요에 의한 재산권의 의도적인 침해가 있고 그것이 적법한 침해로서 특별한 희생을 발생시키는 경우여야 됩니다. 민간 사업자라도 일정한 요건을 갖춘 경우에 공용수용권을 행사할 수 있고요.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손실보상의 절차와 방법에서는요. 우선은 당사자 간의 손실보상액에 대한 협의를 하게 합니다. 그러한 합의에 불만이 있는 경우에 당사자는 협의가 성립되지 아니하거나 협의를 할 수 없을 때부터 사업 시행자인 사업자가 사업 인정이 사업 시행자가 사업 인정의 고시가 있은 날로부터 1년 이내에 토지수용위원회에 재결을 청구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것은 재결을 청구할 수 있는 당사자는 사업 시행자라는 겁니다. 토지 소유자나 개인은 원칙적으로 토지수용위원회의 재결을 청구할 수 없으며 만약에 토지 소유자나 개인이 청구하고 싶을 때는 사업 시행자에게 서면으로 재결을 신청할 것을 청구하도록 청구를 하면 형식적으로는 사업시행자가 재결을 신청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난 뒤에 이 토지수용위원회의 재결에 불만이 있는 자는 이의신청 절차를 거칠 수 있습니다. 이의신청 절차는 행정심판과 같은 기능을 하기 때문에 임의적인 절차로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재결을 거치고 난 뒤에 이제 이 이의신청을 거치고 난 뒤에, 물론 이건 임의 절차고요. 그리고 난 뒤에 거기에다가 불복을 할 때는 행정소송으로 가게 되는데요. 자, 이러한 불복소송은 행정소송, 그 중에서도 당사자 소송적 성격을 갖고 있습니다. 형식적 당사자 소송의 형태를 취하게 됩니다. 자, 여기에서 시험 문제 자주 나오는 게 당사자가 토지수용위원회의 재결을 거치지 않고 바로 손실보상의 사업시행자가 바로 손실보상에 대한 행정소송을 당사자 소송을 제기할 수 있느냐에 관한 겁니다. 우리 법에서는 토지보상법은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이러한 재결 절차를 거치지 않고 바로 소송을 제기하는 손실보상 소송을 제기하는 것은 안 된다, 인정하지 않는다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당사자 입장에서는 사업 시행자인 기업과 그 사업 시행자겠죠. 보통 건설회사나 이렇게 되는데 조합에 해당하는데요. 자, 협의를 하고 난 뒤에 이제 사업 시행자의 토지수용위원회에 재결을 합니다. 이게 필요적 전치 절차적 기능을 하는 거죠. 그 재결에 대한 이제 소송을 제기하게 되는데요. 자, 이 여기에서 토지수용위원회의 재결과 그리고 이 당사자 간의 원처분이죠. 그쵸? 자, 이 처분 중에 어떤 것을 소송의 대상으로 삼아야 할까에 대해서 대법원과 헌법재판소는 원처분주의가 아닌 이의재결이라고 해서 원처분주의 중심이 아닌 재결주의를 취하는 것으로 과거에는 보았습니다. 그러나 2002년도에 토지수용법이 폐지가 되면서 현행 토지보상법은 명시적으로 85조에서 이를 규정을 해서 재결 원처분주의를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원처분이 당해 소송의 대상이 되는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게 원처분주의입니다. 그리고 소송을 제기할 때는 피고는 사업 시행자입니다. 자, 그래서 소송 유형 보시면 형식적 당사자 소송의 형태를 취하고 그리고 이 대한 입증 책임은 원고에게 있습니다. 보상금 증감 청구 소송 또는 세입자 주거 이전비 보상 청구 소송과 같이 보상금 자체에 대한 소송이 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문제 1번부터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손실보상의 주체가 민간기업이 될 수 있느냐라는 거죠. 우리 법원은 민간기업도 일정한 조건 하에서 헌법상 공용수용권을 행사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산업단지 개발 사업자나 골프장 개업 사업자도 민간 기업이긴 하지만 산업을 이제, 예, 공용수용권을 행사할 수 있는 사업자가 될 수 있습니다. 1번 보시면 국가 등의 공적기관이 수용의 주체가 되는 것이든 그러한 공적기관의 최종적인 하부 판단의 승인 결정 하에서 민간기업이 주체가 되는 것이든 양자 간에 공공필요와 수용 범위에 있어서 본질적인 차이가 있는 것은 아니다. 즉, 이 지문은 다시 설명을 드리면 민간기업도 공공기업과 마찬가지로 토지 수용의 주체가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니은 보시면 불복 절차를, 2번 보시면 불복 절차를 묻고 있습니다. 우리 불복 절차는 봤는데요. 잔여지 가격 삼수로 인한 손실보상을 받고자 하는 자, 즉 손실보상 금액에 대한 보상금에 대한 분쟁을 다투고자 하는 자는 토지수용위원회의 재결 절차를 거치지 않은 채 바로 소송을 제기하는 것은 허용되지 않는다는 게 우리 법원의 일반적인 입장입니다. 말씀드렸던 것처럼 재결을 거치고 이의신청을 거치고 그리고 재결에 대한 불복소송을 하는데, 바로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사업시행자에 대한 손실보상으로 바로 이어지는 것은 어렵습니다. 그래서 2번도 맞는 지문입니다. 3번 개발제한구역 지정으로 인하여 이 토지를 더 이상 종래의 목적으로 사용할 수 없고 더 이상 법적으로 허용된 토지 이용 방법이 없는 경우에 실질적으로 토지 수용 사용의 길이 막혔기 때문에 이러한 경우에는 사회적 제약의 범위를 넘는 것으로 보아야 한다는 게 우리 법원의 판단입니다. 따라서 결국은 이러한 경우에는 수인 한도를 넘는 것이기 때문에 특별한 희생에 해당한다라고 판단을 한 거죠. 자, 그래서 3번도 맞는 지문입니다. 자, 4번과 5번은 소송 불복 형태에 관한 것입니다. 4번을 보시면요. 토지 소유자나 관계인이 소송을 제기하고 피고는 사업 시행자에 해당합니다. 토지 소유자는 소송을 제기하고자 할 때 사업 시행자를 상대로 보상금 증감 소송을 제기해야 됩니다. 앞서 보셨던 것처럼 피고는 사업 시행자에 해당합니다. 자, 그 다음 5번 지문 보시겠습니다. 주거 이전비 보상 청구 소송이죠. 이것도 결국은 보상금에 관한 소송이기 때문에 소송 형태는 아까 보셨던 것처럼 형식적 당사자 소송입니다. 민사소송은 아닙니다. 자, 그래서 5번 지문은 틀린 지문에 해당합니다.
손실보상에 관하여 변시 4회 기출문제를 보시겠습니다. 우리 헌법 제23조 1항과 2항은 재산권을 침해할 수 없는 존속보장적 견해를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헌법 제23조 2항, 제23조 3항은 만약에 침해를 했을 때 정당한 보상을 할 것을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이 23조 1항, 2항과 3항에 대한 해석 문제를 해석을 어떤 방향으로 하는지에 따라서 경계이론과 분리이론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경계이론은 어떤 재산권의 침해 상태가 발생을 하는데 그 침해가 특별한 희생을 넘어서는 순간 그때 보상을 해줘야 된다는 겁니다. 따라서 특별한 희생이 발생했는지, 즉 사회적 제약을 벗어나는 희생이 발생했는지가 중요한 기준으로 작용하게 됩니다. 보상 규정이 있는 경우에는 청구할 수 있고요. 보상 규정이 없더라도 직접 효력성이나 유추 적용 등을 통해서 보상을 할 수 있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한편 분리이론은 23조 1, 2항과 3항은 분리된 어떤 서로 다른 목적을 가지고 만들어진 규정이라고 보고요. 23조는 원칙적으로 재산권을 침해할 수 없음을 강조하고 23조 1, 2항은 그렇고 23조 3항 같은 경우는 보상 범위에 관해서 규정을 하고 있다. 그래서 그 두 가지는 분리해서 봐야 된다라는 견해가 분리이론입니다. 분리이론 같은 경우는 일반 추상적 침해, 재산권을 침해할 수 없는 부분은 일반 추상적 규정 침해인 경우와 그 다음에 특정 장래를 향해서 새롭게 규율된 경우, 헌법적 한계를 넘는 경우, 새롭게 규정된 경우를 말하고요. 그 다음에 공용침해로서 보상을 해줘야 되는 경우에는 개별 구체적인 침해가 있고 침해로 인하여 기존 재산권자의 법적 지위를 완전 또는 부분적으로 박탈하는 경우에 해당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예, 그렇지만 23조 1항 2항에 의해서도 항상 보상을 이제 항상 위법한 행위가 안 되는 건 아니고요. 헌법적 한계를 넘는 경우 비례의 원칙으로 위헌 위법이 충분히 인정이 될 수는 있습니다. 자, 이러한 경우는 분리이론으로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경계이론과 분리이론으로 여러분 분리이론을 먼저 이해하시고, 경계이론 같은 경우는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 재산권의 침해 시에 보상을 해줘야 된다. 그리고 그 특별한 희생으로 넘어가는지를 같이 중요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가치 보상에 해당합니다. 자, 그런데 분리이론 같은 경우는요, 그 두 가지 재산권에 일단은 재산권이 지켜져야 한다는 헌법상 1, 2항에 근거하고 23조 1, 2항을 강조하고 있기 때문에 분리이론은 존속보장의 가치에 해당합니다. 자, 그래서 먼저 1번을 보시면 이른바 분리이론은 재산권의 가치보다는 존속보장을 강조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분리이론 같은 경우는 헌법 제23조 1, 2항과 3항을 분리해서 보기 때문에 재산권의 존속을 더 강조하고 있다. 1, 2항에서 강조하고 있는 거, 존속보장을 강조하되 가치보장은 제한적으로 해석하고 있습니다. 한편 경계이론은 1, 2항에서 3항으로 넘어오는, 즉 특별한 희생에 해당하는지 여부를 중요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가치보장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자, 존속보장의 경우에는 재산권의 사용 수익 처분 자체를 보장하는 것이고, 보상 이전에 재산권을 침해할 수 없습니다. 한편 가치보장의 경우에는 공공필요에 의한 재산권의 침해 시에 보상을 한다고 하고 있기 때문에 침해의 그러한 그 침해의 성격을 자세하게 중요하게 검토하는 이론입니다. 자, 니은 지문, 그래서 기역은 맞는 지문입니다. 자, 니은 지문은 보시면요. 하천법에서 이 그 보상 금액에 관한 분쟁이 있을 때 어떠한 소송의 형태로 갈 것인가에 관한 겁니다. 앞서 보셨지만 우리 법원은 손실보상 청구 소송이나 세입자 주거이전비 보상 소송을 당사자 소송 형태로 보지 민사소송 형태로 보지 않습니다. 따라서 니은 지문도 옳은 지문입니다. 디귿 지문은 간접 손실인데요. 법률의 규정이 없더라도, 명문의 규정이 없더라도 보상에 관한 명문의 규정이 없더라도 명문의 규정이 없는 경우에도 보상 대상이 될 수 있다고 하였습니다. 따라서 디귿은 틀린 지문입니다. 자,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원칙적으로 수용적 침해 법률을 채택하지 않기 때문에 우리나라는 보상 규정이 없는 경우에는 보상 규정이 있는 경우에만 보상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예외적으로 손실 발생을 쉽게 예견할 수 있거나 손실 범위를 특정한 경우에는 보상 규정이 없더라도 토지보상법 시행규칙을 유추 적용해서 보상 규정을 적용할 수 있습니다. 네, 리을 미음도 앞서 했던 내용을 정리하시면 됩니다. 손실보상을 불복할 때는 일단 협의를 하고요. 그리고 토지수용위원회의 재결을 거쳐서 이의신청은 임의 절차고요. 재결에 대한 불복소송으로 이루어집니다. 이 소송은 당사자 소송의 유형으로 이루어지고요. 이 소송의 피고는 사업시행자에 해당합니다. 자, 리을 지문을 보시면 토지 소유자가 손실보상금의 증액을 쟁송상 구하는 경우에는 이의신청에 대한 재결을 거친 후에 이의신청에 대한 재결을 거친 후라고 되어 있는데 이의신청은 선택사항입니다. 임의 절차에 해당하고요. 그리고 관할 토지 수용위원회를 피고로 하느냐, 그건 아닙니다. 이게 명확하게 아니죠. 피고는 사업시행자입니다. 그에 대한 보상금 증액 청구 소송을 제기해야 한다라고 쓰고 있으므로 틀린 지문입니다. 미음 이주대책이죠. 그렇죠? 이주대책은 입법 정책적 재량 영역이라고 했고요. 그 다음에 헌법상 정당한 보상의 영역에 포함되는 것이 아니다라고 했습니다. 따라서 법률의 규정이 없다면 별도의 보상을 하지 않더라도 않는 것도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자, 다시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토지보상법상 이주대책은 국가 정책적 배려로 만들어진 제도이고 그것을 실시하는지, 즉 입법으로 규율할지 여부에 규율할지에 관한 여부는 입법자의 입법 재량입니다. 헌법상의 정당보상의 영역이 아니라고 보았습니다. 다만 입법이 만들어진 경우에는 이에 대해서 협의 또는 재량으로 함부로 배제할 수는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따라서 토지보상법 시행령에서 이와 같은 점을 이제 고려했을 때 이주대책 대상자에서 세입자를 제외하도록 하는 것은 입법자의 입법 재량의 영역이지 세입자의 재산권 침해의 영역이 아니다라고 판단했습니다.
네, 행정상 손실보상에 관한 설명을 쓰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첫 번째 사업인정 처분의 법적 성격을 묻고 있고요. 두 번째는 사업인정과 수용 재결 간의 하자의 승계 문제를 묻고 있습니다. 기역 문제를 보시면요. 사업인정을 함에 있어서 사업 자체는 공익성이 있는지, 사업 자체의 공익성이 있는지 여부 외에도 당해 사업과 관련된 자들의 이익을 비교 교량해야 한다고 하고 있습니다. 즉 사업인정을 하는 것의 법적 성격을 먼저 판단을 하셔야겠죠. 사업인정이라는 것은 공익사업을 토지 등을 수용 또는 사용하는 사업으로 설정하는 것이고, 그리고 사업 시행자에게 이러한 사업 시 일정한 절차를 거칠 것을 조건으로 수용권을 설정해 주는 것에 해당합니다. 즉 일정한 형성적인 재량적 처분을 하는 것과 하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 경우에는 비례원칙을 준수해야 됩니다. 그래서 기역 지문은 옳은 지문입니다. 자, 니은 부분을 보시겠습니다. 사업인정을 하고 난 뒤에 이제 수용 재결을 하게 되는데요. 이 두 가지는 서로 분리된 별개의 법률 효과를 목적으로 하는 별개의 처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선행처분의 하자가 만약에 의견 청취를 생략한 취소 사유에 해당하는 하자가 있다 할지라도 수용재결 처분이 있고 난 뒤에 선행처분의 하자를 이유로 후행처분의 취소 청구를 할 수는 없다는 겁니다. 다시 말하자면 사업인정에서 의견 청취를 하지 않은 하자가 비록 있지만 나중에 쟁송기간이 도과한 이후에 수용재결이 있고 난 뒤에 그 수용재결을 소송의 대상으로 삼으면서 앞서 있었던 사업인정에 관한 쟁점을 다툴 수 있느냐에 관한 것인데 우리 법원은 불가능하다고 판단을 했습니다. 그래서 니은 부분을 보시면은 사업인정을 할 때 함에 있어서 이해관계인의 의견을 듣지 않은 경우에 이러한 하자는 수용 재결의 선행처분인 사업인정 단계에서 앞쪽 이 선행처분에서 다투어야 되기 때문에 선행처분인 사업인정에 대한 이 쟁송기간이 도과한 이후에 후행처분인 수용재결을 취소의 대상, 수용재결에 대한 취소소송을 제기할 수는 없다라고 보았습니다. 따라서 여기 없다라고 쓰고 있으므로 옳은 지문에 해당합니다. 네, 디귿 지문을 보시면 토지를 수용할 때 보상해야 할 우리 헌법상 정당한 보상의 개념에 이 땅을 개발하겠다라고 발표를 한 이후에 보상 시점까지 변동된 금액을 개발이익이라고 하는데요. 이 개발이익은 배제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디귿의 판례를 보시면요. 토지수용법의 보상액의 기준이 되는 것에 공시지가에 되는 기준에 개별 공시지가에 개별 이익이 포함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한 것으로 규정을 하고 있는데 이것은 헌법에 반하지 않는다고 우리 법원에서 판단을 했습니다. 따라서 개별 이익을 배제하는 것은 합헌이다. 따라서 개별 이익, 보상금 산정에 있어서 개별 이익이 배제된다라는 내용입니다. 자, 그 다음에 토지 손실 보상금 증액 소송의 법적 성격이 형태에 관한 것입니다. 자, 이것은 형식적 당사자 소송의 형태로 이루어지고 피고는 사업시행자다라고 앞서 정리를 하셨습니다. 자, 그래서 리을 문제를 보시면요. 토지 수용 재결에 관한 소송이 보상금 증감에 관한 것일 때는 토지수용위원회를 피고로 하는 것이 아니라 사업시행자를 피고로 하는 항고소송이나 또는 토지 소유자를 피고로 하는, 토지 소유자도 아니죠. 사업시행자죠. 둘 다 틀렸습니다. 사업시행자를 피고로 하는 형식적 당사자 소송으로 제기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미음 입법 이주대책에 관한 것입니다. 이주대책은 입법 재량이라는 말씀 드렸습니다. 재량 영역에 속하기 때문에 법률상 이주대책의 대상자에서 세입자를 제외하고 있더라도 그것이 위헌이라고 할 수는 없다라고 보았습니다. 따라서 여기에 미음은 옳은 지문에 해당합니다.